외국인 교도들의 신앙과 수행을 위한 정기훈련 결제식이 영산선학대학교 대각전에서 열렸습니다. 5월 2일 한국을 방문한 미국인들이 영산선학대학교와 국제마음훈련원을 비롯한 영산성지에서 한 달 동안 원불교 국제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해외 교도훈련은 외국인 교도들이 신앙의 길을 찾아 원불교 교리를 이해하도록 하며 항상 법신불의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지도하기 위한 목적으로 시작된 첫 정기 훈련입니다. 원불교 정전에 대한 교육과 선체험, 원불교 교사 등 교법에 바탕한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되며 한국어 교실, 한국 문화체험 등 교양 프로그램도 함께 실시될 예정입니다. 김주원 영산선학대학 총장은 우리 교단 역사에 국제훈련이 시작되는 순간이며 세계 교화의 기둥이 되는 이 인연들이 영산에서의 훈련을 통해 큰 적공을 이루기 바란다고 훈련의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훈련은 5월 31일까지 진행되며 19일부터 20일까지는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외국인 정기훈련을 진행할 계획이며 28일부터 30일까지는 변산성지, 만덕산, 익산성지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번 해외 교도 훈련에는 주로 국내에서 교사와 강사로 활동하는 20여 명의 외국인이 참여할 예정이며 최희공 원무와 원학습 인성코칭 교육팀이 지도합니다.
새마음 새삶회가 주최하는 원대학 인성교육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다섯 번째 기수를 맞은 멘토링 프로그램은 대학생들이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김지연 기자의 현장 취재입니다.
원대한 꿈과 이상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원대학 인성교육 새삼 프론티어즈 5기 프로그램이 지난 3월 18일에 개강한 후 8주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새마음 새삶회가 주최한 원대학 인성교육은 대학생들이 원대한 꿈을 갖고 미래를 준비하도록 하는 인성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참가한 대학생은 총 1년간 활동하게 되며 처음 10주는 멘티로 학생이 되고 다음 10주는 멘토로 선생님이 되는 훈련을 새삼훈련센터에서 매주 토요일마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이제 교육 목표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는 대학생들이 이제 원대한 꿈과 이상을 수립도 하고 또 그것을 실현하도록 하는 능력을 기르도록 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자기를 있는 그대로 사는 게 아니라 자기를 혁신하고 또 관계를 상생적인 관계로 이렇게 개척하도록 하는 역량을 기르도록 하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점차 이걸 배운 대학생이 실천 강의를 하고 실천 강의하다가 이론 강의까지 해서 오늘 이제 강의한 학생은 대학생 멘토였는데 배우는 입장에서 이제 가르치는 입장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은 친구가 같은 학생이 가르쳐 주니까 더 이해도 잘 되고 소통도 잘 되고 학습 효과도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새삼 프론티어즈는 좋은 삶을 넘어서 위대한 삶을 살아갈 나로 거듭나기 위한 대학생 멘토링 프로그램으로 매주 원대한 꿈, 마음으로 하는 공부, 경영사고력, 창의사고력, 집중력, 주의력, 인성관리, 상생관계, 새삼 일과, 진로 설계, 그리고 함께하는 삶을 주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6일에는 상생관계를 주제로 교육이 진행됐으며 이론 강의와 실천 강의, 그리고 종합토론 시간과 멘토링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학생들이 학업의 문제도 해결을 해야 하니까 사고력, 집중력, 주의력을 바탕으로 해서 시험을 잘 보게 해서 그 인지 역량을 개발하도록 하는 게 한 축이고요. 또 이제 두 번째 축은 그 이제 집중력, 사고력, 주의력을 역시 바탕으로 해서 인성을 관리하고 상생관계를 형성하고 하나의 삶을 개척해서 이런 인성 관리를 통해서 이제 역량이 개발이 되잖아요. 그럼 자기 개발뿐만 아니라 새삼일과를 통해서 자기를 혁신해서 진로를 개척해 나가도록 하는 게 전체 구조거든요.
원대한 꿈과 이상을 수립하고 실현하는 능력, 자신을 혁신하고 상생적 삶을 개척하는 능력을 갖추도록 하는 것을 교육 목표로 진행된 원대학 인성교육은 대학생들이 원대한 꿈과 이상을 수립하고 꿈과 이상을 실현할 능력을 배양하도록 장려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멘토와 멘티는 서로의 길을 밝혀주어 함께 꿈을 이룰 수 있는 실제적 능력을 키워줍니다.
제가 일단 멘티일 때는 이 내용들이 그렇게 딱 와닿거나 그렇게 쉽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멘토를 제가 지금 2기째 하고 있는데 확실히 들으면 들을수록 더 와닿게 되고 더 실천할 수 있는 내용들이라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멘티로 들어왔을 때 정말 부정적인 사람이었어요. 나는 어차피 해도 안 되고 나는 뭘 해도 어차피 세상은 변하지 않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불신이 하나 둘씩 깨지는 거예요. 나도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면서, 아, 사람이 마음이 얼마나 어떻게 잘 쓰느냐가 이렇게 중요한 건가.
제가 지금까지 잘 살아왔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나는 나름대로 내 인생을 잘 꾸려나가고 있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원대학 인성교육에 와서 많은 강의도 듣고 이렇게 그 멘토님들의 토의 시간에 그런 생각들도 들어보니까 내가 좀 더 배워야 할 점들이 되게 많고 아직도 내가 모르는 부분이 많으니까 더 채워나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좋은 사람들하고 좋은 이렇게 비전 가지고 같이 토론도 하고 뭐 강의도 듣고 하니까 진짜 갈 때는 맨날 좋은 마음으로 가는 것 같아요.
나와 이 세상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앞으로의 인생을 설계해 나가는 원대학 인성교육 새삼 프론티어즈는 종교에 상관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도록 개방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대학생의 가능성을 끌어내기 위한 다양한 시도가 계속될 예정입니다. 매거진 원 김지연입니다.